엔비디아가 한국을 주요 지피유 공급국으로 선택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일단은 뭐 크게 두 가지 요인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한국이 갖고 있는 독특한 기술력과 두 번째로는 한국이 갖고 있는 자본 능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기술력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결국에 현재 이 지피유라고 하는 것을 만들 때 에이치비엠이라는 공급을 삼성전자가 좀 힘들었긴 했지만 다시금 에이치비엠 쓰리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아마도 공급되게 됐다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엔비디아 high performance computing 해주는 것에 지피유에 들어간 에이치비엠의 공급의 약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가까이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하고 있습니다. 현재 메모리는 특히 에이치비엠은 품귀 현상이 거의 맞습니다. 어, 실제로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번에 에이치비엠 포에서 지난번 대비 에이치비엠 쓰리 대비해서 가격을 오십 퍼센트 올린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뭐 엄청나게 이제 진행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바로 이 지피유를 팔 때 기존에 만들고 있는 것도 있겠지만 에이치비엠과 연결해 가지고 이것의 수급을 자기들이 먼저 가져갈 수 있도록 해보겠다라고 하는 것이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바로 자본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한국에서 국가가 처음으로 나서서 자본을 투자하겠다고 하는 독특한 형태입니다. 이것을 엔비디아의 뭐 단점으로 보시고 엔비디아 위기라고 보시는 분도 있긴 한데, 엔비디아가 지피유라고 하는 걸 팔 때 기존에 계속 기업들한테 팔았었었죠. 근데 전 글로벌 처음으로 국가가 지피유를 사겠다고 선언하는 게 우리나라 처음입니다. 이것이 독특하죠. 말하자면은 국가, 우리가 익숙한 단어로 이제 sovereign 에이아이라는 게 익숙할 텐데요. sovereign 에이아이를 구성했었을 때 이 국가에서 만약에 판매할 수 있게 된다면은 어 다른 데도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 황이 깐부치킨을 먹은 다음에 그 다음날에 갔던 곳이 어디냐? 바로 영국입니다. 말하자면 자기들이 순회 공연을 돌면서 새로운 지피유의 사용처를 얻고 다니는 것이죠. 한국에서 갖고 있는 자본력, 특히 삼성과 하이닉스가 여전히 지피유를 살 수가 있겠다. 게다가 이제 우리가 더 본격적으로 얘기할 깐부에서 만났던 삼성과 현대차라고 하는 제조업 기업을 갖고 있는 나라들이, 회사들이 자본이 있는 상태고요. 게다가 정부까지 그걸 인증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폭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 곳은 역시 한국밖에 없겠다라고 해서 우리가 기술적인 것과 자본적인 요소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피지컬 에이아이가 기존 언어 기반 에이아이와는 어떻게 다른 개념인가요?
physical 에이아이와 기존의 엘엘엠 기반의 언어 모델은 정말 드라마틱한 차이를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말씀드렸다시피 언어 모델은 인식이기 때문에 세계를 데이터로 이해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세계를 인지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cognition이라고 해서 인식이라고 볼 수 있을 것이고요. physical 에이아이는 세계를 행동한다. 말하자면 세계를 actuation이라고 보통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행동하는 몸에 가까운 것이 physical 에이아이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엘엘엠 기반이라서는 머리에 가깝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이유는 다른 말로 봤었을 때는 굳이 여기에서 엔비디아 젠슨 황이 physical 에이아이를 밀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언어 기반 에이아이라고 하는 게 엘엘엠이 자기 회사에 갖고 있는 지피유죠. 현재 잘 나오고 있는 블랙웰 같은 말하자면 무겁고 성능이 좋은 서버용 에이아이 반도체, 이것에 인프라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인프라용 에이아이 다음에가 이 엣지 디바이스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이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굳이 젠슨 황은 자기 언어를 쓰고 싶은 것이고 바로 그걸 physical 에이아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edge device, device, on-device 에이아이 부르고 있는데 그걸 굳이 본인이 physical 에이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가장 큰 욕심은 어떤 것이 벌어지는 것이냐? 대표적으로 인프라용 에이아이는 기본적으로 아주 고전력의 고사양 해도 상관없습니다. 깔려있는 것에 가까우니까요. 근데 physical 에이아이는 어떤 것이 반도체 이후의 디바이스가 될 줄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아주 거대한 로봇이 될지, 아주 거대한 형태의 자동차가 될지, 아니면 이 형태가 어떤 면에서 핸드폰이 될지, 혹은 안경이 될지, 무엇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바로 이것이 physical 에이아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이 인프라용 에이아이보다 저전력 혹은 특정한 고성능, 그 다음에 어떤 면에서 가벼움, 이런 것들이 포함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께서 요즘에 생각하셨을 때 이 우리가 반도체를 보자면은 인프라용 에이아이에 쓰였던 메모리 반도체는 바로 여러분 많이 아시는 에이치비엠이죠. 두껍고 많이 비싼 것이죠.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여기 physical 에이아이에 들어가는 건 뭐냐면 우리가 소캠이라고 해가지고요, 메모리 모듈에 가벼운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좀 저사양임에도 불구하고 저전력이 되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서 반도체가 되게 다양하게 가질 수 있을 것이고요. 이것을 왜 이것을 엔비디아가 우리나라 하고 있느냐? 말씀드린 대로 로봇, 그 다음에 우리가 자동차, 이건 어디죠? 현대자동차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핸드폰, 다양한 기기들은 어디죠? 삼성전자지 않습니까? 바로 깐부 세 명이 모였던 이유는 무엇이냐? 이 두 가지를 만드는 회사는 여러분 말다시피 미국에선 테슬라죠. 네, 여기는 뭐 어떤 면에서 애플일 수도 있습니다. 이 회사들이 지금 엔비디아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엔비디아는 어떤 형태의 physical 에이아이로서 이것을 한국을 하나의 제조의 대상으로 생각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자기가 말하자면은 머릿속에 physical 에이아이 반도체를 만들고 그 기기를 삼성과 현대에 외주줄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자기들은 칩만 팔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런 형태로서 제조 생산력을 갖고 있는 나라는 현재는 어떻게 보면서는 미국은 제조 생산을 못한다고 봐야죠. 그러면 중국 말고 한국 말고는 아무데도 없습니다. 지금 만들 수 있는 곳이. 그렇기 때문에 중국 상대로 비즈니스 할 수는 없는 것이고요. 그건 미국의 테슬라나 애플과 대응할 정도로 전 에이아이 세계를 다 먹어버리려고 하는 엔비디아 전략에서는 칩만 팔아도 되고 기기까지 팔아도 되는 삼성과 현대 같은 회사가 있는 곳은 우리나라밖에 없고 중국은 할 수는 없는 것이고요. 그런 것들 때문에 현재 physical 에이아이라고 하는 것들을 강조하는 것이고, 이게 바로 미래의 먹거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피유 대규모 확보가 삼성, 현대차 같은 제조기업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삼성과 현대가 이제 다니신 임직원들이 가장 욕하는 이유는 너무 보안에 철저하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실제 삼성은 현재 여전히 그 엘엘엠 같은 언어 모델을 못 쓰게 돼 있습니다. 실제로 엘엘엠 같은 걸 접속하게 되면 접속이 불가하고요. 검색하게 되면 바로 걸리게 돼 있습니다. 이 두 회사는 결국에 뭘 원하느냐? 내부적으로 자기들만의 엘엘엠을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삼성그룹 같은 경우는 현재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삼성그룹의 반도체 기반은 삼성전자가 맞고, 기기 기반은 삼성전자의 디엑스분이 맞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삼성전자의 에이아이는 삼성 에스디에스가 맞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삼성그룹에서 내부적인 에이아이를 만들려고 할 거다. 그럼 거기에 지피유가 들어간다는 것이죠. 지금 지피유가 들어갔을 때 오픈되어진 엘엘엠 모델의 가장 큰 어려움은 무엇이냐? 바로 그 데이터가 누군가한테 들어간다는 얘기겠죠. 그것을 굉장히 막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실제적으로 엘엘엠 기반의 기술을 못 쓰고 있어요. 예를 들면 여러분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자기들이 이제 엘엘엠 쓰고 있는 회사들이겠죠. 그래서 오픈돼가지고 일을 다 하고 있는데, 삼성이나 현대 같은 경우는 내부적인 것들이 없으면 만들 수가 없는 상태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 내부적으로 대기업의 망을 공고히 하면서도 지피유 오만 대 정도가 있다고 친다면, 우리 보시다시피 지피유 오만 대는 뭐, 뭐 오픈 에이아이 이런 데보다는 뭐 택도 없는 정도의 수준이긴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 딥시크 아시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엘지의 넥사운도 아실 것입니다. 수많은 지피유가 없더라도 성능이 유사하게 나오더라. 성능 유사한 건 둘째치고 자기 내부망에서 내부 데이터를 외부로 나가지 않고 내부의 관계자들이 자기의 언어를 모두 다 조합해가지고 정보를 다 관리할 수 있게 되고 정부에서 무언가 창출할 수 있다. 이건 자기의 지식 경영이 굉장히 크게 된다고 볼 수 있겠죠. 이 지식 경영의 여부는 첫 번째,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수율 문제라고 하는 아주 어려운 형태의 반도체, 특히 파운드리 문제가 있죠. 이것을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겠다. 제가 이제 우리 방송에서 많이 말씀드렸지만은 삼성전자 파운드리 수율은 좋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께서 계속 뭐 개선됐다고 얘기하는데 개선 잘 안 됩니다. 죄송한 얘기지만 결론적으로 삼성은 미국과 같은 형태의 수율 개선 가져갈 수 있습니다. 미국과 나눠볼 수 있는 게 미국과 독일로 나눠보시면 되면은 독일은 사람 손을 타고 숙련도를 요구하죠. 독일과 같은 계열이 독일, 일본, 대만입니다. 이 대만의 끝에 티에스엠씨가 있죠. 사람 숙련 기술력을 되게 중요시하는 게 있죠. 근데 우리나라는 숙련도를 중요시한다고 하면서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솔직히 얘기해서 기계장치 만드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여러분께서 막 인사 사고가 나게 되면은 막 뭐 노조를 없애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런 것처럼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미국처럼 어쩌면서 우리나라는 자동화를 시켜서 수율 관리하는 게 나아질 수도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초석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수율 관리의 측면에 좀 획기적인 전개가 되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현대차 같은 경우는 많이 아시다시피 보스턴 다이내믹스라고 하는 걸 인수해가지고 이미 로봇과 자동화에 대해서 굉장히 앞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바로 전 라인에 확장할 가능성이 높겠죠. 지금 실제로 현대차는 외부적 공장에서 사람 전혀 빼고 있는데 한국 내부에서는 이제 사람과 같이 일하는 에이아이 같은 것들을 개발하려고 할 것입니다. 물론 노동자들은 어느 정도의 밀려남도 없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그것의 내부적인 지식을 바깥으로 유출하지 않으면서 활용할 수 있는, 말하자면 자기 나름 그룹의 엘엘엠 모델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걸 통해서 제조혁신이라고 하는 것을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 투자로 국내 에이아이 인재 환경이 실제로 개선될 수 있을까요?
국가에서도 이제 에이아이 이제 백만 명 양성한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뭐 그런 숫자들은 뭐 그렇게 적절하진 않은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과연 지피유가 들어오고 각 회사들이 이런 지피유 같은 걸 통해서 에이아이를 쓸 수 있게 된다면은 돌아올 수 있을까? 저는 맞다고 봅니다. 지난주에도 이제 뭐 정부 관계자들끼리 우리 대전에 가가지고 회의하기도 했었었죠. 그때도 봤었더니 실제로 지피유가 없어가지고 쓸 수가 없대더라 라고 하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십육만 자 중에서 상당량 같은 경우도 정부가 정부 정출연이나 정부 기관의 작은 회사들에 대한 서비스 용도 공용의 지피유를 만든다고 하는 것들이 이제 이야기가 있죠. 이런 것처럼 지피유가 없어가지고 실제로 기술 경쟁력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연구하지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난 미국에 가겠다, 이런 사람들이 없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게다가 우리나라는 뭐가 특이하냐, 말씀드린 대로 중국을 제외하고 일반적인 모든 상품들을 대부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바로 코로나 때 마스크를 보면 기억이 나실 겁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나라 내부에 sovereign 에이아이를 만들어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제로 중요한 건 어플리케이션 단을 만드는 것이겠죠. 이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때 우리나라 내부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제조업을 정말 한 단계 도약해서 제조를 할 수 있으면서 아주 대단한 혁신을 이룰 수 있는 이런 형태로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sovereign 에이아이를 만드는, 우리나라의 엘엘엠을 만드는 거는 추격에 가깝습니다. 추격자거든요. 이거는 이제 실제 에이아이 개발하는 사람들 봤을 때 굳이 이걸 만들어야 되는 얘기도 없진 않습니다. 근데 그건 이제 정부의 방침이니까요. 근데 거기서 실제 우리나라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뭐냐? 미국도 못해요. 미국은 뭐죠? 제조업이 없습니다. 제조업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죠? 오라클, 소프트뱅크 이런 데가 뭐죠? 바로 데이터, 반도체 설계 회사, 디비 회사, 말하자면 데이터로 내리는 회사들인 거고, 우리나라는 뭐다? 실제 정보가 있는 데이터로 실제 일로 데이터를 만들 수 있는 나라입니다. 요걸 통해서 우리나라가 좀 한 단계 도약할 수 있어서 비투씨에서 비투비의 제조업 에이아이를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전폭적인 기회고, 이건 굉장히 큰 비즈니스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알고 있는 똑똑한 사람들은 우리나라로 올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급격한 지피유 확충에 따른 전력이나 인프라 문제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나요?
일단 지피유가 늘어나게 된다고 했을 때나 전력 같은 것이 굉장히 큰 이슈가 되는 것 맞습니다. 실제로 전력 인프라 문제는 우리나라는 다른 곳보다 일단 반도체 생산을 하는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엄청난 지금 수도권의 반도체 공장이 몰려있다는 것 때문에 굉장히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저쪽 용인 쪽에 이미 삽을 뜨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삼성은 실제로 새로 용인에 짓고 있는 단지가 십 기가와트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십 기가와트는 원자력 발전소 한 개입니다. 엄청난 형태 규모겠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한 사 기가와트 정도의 열병합 발전소를 같이 짓는다고 할 정도입니다. 우리나라는 전체적인 전력 인프라 여부는 어떤 확장할 수도 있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실제적으로 뭐 환경에 아니면 청정 에너지 이런 걸 통해서 원자력 줄이려고 했지만 독일도 원자력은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요. 원자력 발전할 수도 있기도 하고 다른 형태의 발전도 많이 늘리고 있기 때문에 이게 우리나라는 전력의 집중 문제가 강한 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수도권 집중되어 있는 팹 같은 문제는 지금 굉장히 큰 이슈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문제가 있겠죠. 삼성 측에서는 어떨까요? 수도권에 앉으면 우선 인재가 안 옵니다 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봤을 때는, 근데 그러면 현재 전력망 상태에서 십 기가와트를 수도권으로 갖고 올 수 있느냐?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송전탑 이슈 많이 아시죠? 송전탑 주변에 생기게 되면 사람들 다 빠져나갑니다. 뭐 바람 뭐 이런 것도 암 발생률 이런 것도 위험한 형태의 혐오시설이지 않습니까? 저기 멀리에서 전력 끌어오기 어렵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전력 양과 인프라 문제는 어느 정도는 충분 조건을 갖고 있긴 하나, 중요한 것은 수도권 밀집에서 특히 반도체 생산 팹이 수도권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 게 만만치 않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준비해야 되겠죠. 게다가 투자하신 분들을 보자면은 전력이라고 하는 전력망을 만드는 하드웨어도 우리나라가 짱이다. 그래서 그쪽에 대한 투자도 많이 하실 겁니다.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뉴스마다 에이아이 버블 얘기가 나오는데 정말 버블이 터질 수도 있는 건가요?
이 버블이란 얘기는 제가 봤을 땐 크게 두 가지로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에이아이 기술적 버블이냐, 소위 얘기하는 에이지아이죠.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일반 인공지능, 인간을 뛰어넘는 인공지능이 가능하냐, 이것에 대한 버블 논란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주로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께서 이게 경제적으로 실제 버블이냐, 이런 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앞서서 있었던 인공지능 기술에 대한 버블은 제가 뒤쪽에서 마-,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결론적으로 투자했을 때 현재 에이아이 버블이냐, 결론적으로 아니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 버블이라고 하는 것의 실체는 결국에 주식의 가치나 경제적 가치로 봤을 때 빚으로 하고 있느냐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미국에 있는 빅테크 회사들은 자기들이 갖고 있는 돈으로 실제로 반도체나 에이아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주 특별한 케이스가 여러분 많이 아시는 오픈 에이아이죠. 오픈 에이아이는 하나의 운영위이고 사회적 기업이었던 오픈 에이아이가 마이크로소프트에 연관돼서 실제로 이제 이익 창출할 수 있는 법인으로 변경됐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에 연관돼 있겠지만 오픈 에이아이라고 하는 독특한 형태를 제외하고 나머지 대부분 회사들은 부채 비율이 높지도 않고요. 자기들의 돈을 가지고 인프라를 투자하는 중입니다. 메타도 그렇고 구글도 그렇고 이제 아마존도 마찬가지일 수 있겠죠. 그래서 실제로 기술적이기보다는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 버블의 지점은 아닌데 이제 좀 있으면 버블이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것은 경제적 가치로 보자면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버블 정도가 주식의 몇 프로 아니면 내 자기 자본의 몇 프로 되게 되면 버블이냐라고 하는 여부는 정확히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일단 예전처럼 실제 우리가 버블에 가장 논란이 있었던 건 닷컴 버블이나 혹은 여러분 기억하시기에는 뭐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서브프라임 모기지 버블 아실 겁니다. 그게 프라임이라는 등급이 있는데 프라임 등급은 대출이 가능한 등급인데 서브프라임이라고 하는 거는 주택 가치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빌려가지고 가치가 없는 주택한테 돈을 줬던, 이 가치 대비 더 빚을 내게 했던 이런 것들이 버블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형태로 주식으로 봤을 때 현재 버블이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에이아이 산업이 아직 인프라 구축 단계에 불과한데 지금 시점에서 판단하는 것이 타당한가요?
일단은 인프라 구축 시점에서의 불과한다는 단어는 전 맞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버블로 판단하는 것 자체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니라고 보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나눌 때 우리나라와 다른 기업들의 두 가지를 꼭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인프라 투자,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는 아마도 현재 이천이십칠 년까지 계속될 거라는 얘기는 많이 있습니다. 책에서 많이 주목을 했지만 현재 에이아이 인프라는 이제 지피유하고 에이치비엠을 연관으로 하는 이런 새로운 인공지능의 서버 같은 거겠죠. 이런 것들은 이천이십칠 년에 아마도 정점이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이 업계의 중론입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서 나눠드릴 게, 그러면 에이아이 기술을 하고 있는 빅테크 회사와 에이아이 반도체를 만들고 있는 반도체 설계 회사와 반도체 제조 회사라고 하는 곳은 버블의 위험이 얼마큼 노출되어 있느냐. 첫 번째로 빅테크 회사가 가장 큰 버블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수많은 버블이라고 하는 건 결국에 무형의 가치가 너무나도 거대해졌기 때문에 그것이 어떻게 실제 가치화될 것인가의 문제는 굉장히 어려운 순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이 버블은 뭐 아주 옛날로 보자면 저도 이제 투자자분도 기억하시겠지만 우리가 튤립부터 버블이 시작됐습니다. 네덜란드에서 튤립이라고 하는 것이 무형의 가치라고 하는 것이 갑작스럽게 올라가면서 튤립 한 그루가 집 한 채가 되는 것까지 버블이 있었던 것이고요. 실제로 우리가 알고 있는 케인즈라는 학자는 뷰티 콘테스트라고 있었습니다. 이 가치라고 하는 것이 미인대회와 같을 정도로 실제적으로 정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그만큼 이 변화라고 하는 게 많은 것인데, 현재 에이아이에서 이익이 크고 엄청나게 커지고 실제로 현재 뭐 피이알이나 뭐 피비알 같은 것 대비 너무나 높은 주식들이 많이 있는데, 대부분 이 회사들은 뭐냐면 바로 아이티의 빅테크 회사들입니다. 실제로 인프라 비용이 들지 않는 회사들이라는 거죠. 반대로 얘기하자면 에이아이 반도체를 생산하는 회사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는 물론 주식이 급하게 오른 기념이 있긴 하지만 앞에 있는 회사들 빅테크 회사를 대비해서 영업이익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특이한 경우겠죠. 예, 이렇게 봤었을 때 제조업에서 갖고 있는 버블의 영향성은 적다. 빅테크 같은 아이티 기업, 이거는 찍어내면 그냥 가치가 되는 것이죠. 근데 메모리 제조 같은 회사들은 제조 단가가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반도체 제조 생산 쪽에 버블이라고 하는 건 거의 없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이티 쪽의 버블은 어쩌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아직은 말씀드린 대로 자기 돈으로 장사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엔비디아나 팔란티어처럼 너무 많이 오른 주식들 버블 신호로 봐야 하나요? 아니면 성장의 선두로 봐야 하나요?
엔비디아하고 팔란티어는 실제로 아이티 버블, 그러니까 에이아이 버블이라고 하는 것을 초입에서 가장 기대가 높은 기업들 중 하나인데, 이 두 가지 기업은 상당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엔비디아는 반도체 설계 회사인 건데, 현재 설계사들에서 에이아이 반도체 중에서 가장 값어치 있다고 하는 에이아이용 시스템 반도체, 그중에서 지피유라고 하는 이름으로 가지고 있죠. 이 회사는 지금 현재 거의 독점 같은 체제를 누리다가 점점점 약간의 독점에서 과점 형태로 조금씩의 비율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오픈 에이아이가 뻥 터졌던 시기에서 보면은 작년 이십사 년도 때 엔비디아의 영업이익률이 칠십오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엄청납니다. 올해는 평균적으로 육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고요. 내년도는 육십 퍼센트 정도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가 독점적 이익을 가진 다음에 점점 과점 체력을 받기로 했다. 근데 엔비디아는 바로 에이아이 인프라 회사에 가깝죠. 근데 이제 팔란티어는 많이 다릅니다. 뭐 아시겠지만 피이알이 팔백 배 이를 정도로 어마어마한 회사인 것이고, 팔란티어 현재 상황은 어떤 얘기냐, 이 회사는 에이아이 인프라 회사가 아닙니다. 이 회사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서비스 회사입니다. 아이티 회사에 가깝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회사가 너무나도 큰 형태의 피이알을 갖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에이아이 인프라를 활용한 산업용 에이아이에 가장 앞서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피터 틸이라는 회사 그 씨이오 갖고 있는 특징이 있죠. Zero to one이라고 해서 남들이랑 경쟁하지 않는 비즈니스를 일으켜라 뭐 이런 형태에 일으키면서 독특한 씨이오의 장점도 있긴 하겠지만, 이 회사가 갖고 있는 독특함은 뭐냐, 바로 이 인프라가 있지 않더라도 자기들의 소프트웨어 기술을 통해 가지고 아이티적으로 산업의 변화를 일으킨다. 특히 팔란티어는 국방부죠. 국방부나 정부 기관에 약간의 에프비아이나 딱 어떤 느낌이시죠? 바로 사일로, 보안이 되게 철저한 구역이죠. 보안이 철저한 형태의 조직 내부에서 거기에 조직 문화나 조직 일하는 방식을 바꿔놓는 형태로서 변화되기 때문에 현재 이 에이아이 버블의 기술적 버블이라고 하는 건 결국에 뭐냐면 이 에이아이가 인프라로 깔리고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 가장 답답한 지점인데, 그거가 솔루션에 가장 근접한 회사가 바로 팔란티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말하자면은 현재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인프라용으로 봤을 때는 버블이 만들긴 어렵다. 근데 이 회사의 이익은 조금 조금씩 줄어들 것이다. 그건 대표적으로 아실 수 있는 게, 우리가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에이에스에스피라고 몇 번 말씀드렸죠. 스탠다드 프로덕트. 말하자면 지피유라는 일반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 요거 쓰셔야 돼요 라고 하는 표준품이고요. 요것의 경쟁자는 에이엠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점유율 차이는 거의 뭐 칠 대 삼, 팔 대 이에 이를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나죠. 근데 이것도 에이엠디가 오픈 에이아이한테 어떤 수주를 받겠다고 하면서 요것의 비율이 조금씩 더 팔 대 이에서 칠 대 삼 정도로 움직이고 있는 게 아마 내년의 상황일 것 같고요. 요거의 파이 자체가 에이에스에스피 말고 바로 에이직이라고 해서 바로 special한 integrated circuit이라고 하는 요 형태가 점점 생기고 있죠. 예를 들면 여러분 많이 아시는 티피유, 구글의 티피유, 각 회사들의 neuromorphic 반도체, 엔피유 등등은 자기 맞춤형의 반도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들이 자기들이 엔비디아를 벗어나고 싶죠. 탈 엔비디아 하고 싶기 때문에 이런 것들의 비율에 따라서 엔비디아의 이익률은 줄겠지만 이 회사가 버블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반면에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현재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해서 내부적인 큰 조직의 일자리를 변화시켜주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결과로서 나올 수 있긴 한데, 이 회사의 피이알은 너무 높은 건 사실이긴 합니다. 근데 현재 현실적으로 이 회사 말고는 엘엘엠을 활용해가지고 아웃풋을 낼 수 있는 회사가 없기 때문에 이쪽에 펀딩이 몰린 건 사실이긴 합니다. 그 다음에 워낙에 정부기관에서 밀어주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요것의 팔란티어 성공 여부뿐만 아니라 팔란티어가 실제로 어느 정도 서비스를 할 수 있을지 여부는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이 회사는 자기가 받는 펀딩 같은 것도 엄청나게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실제로 봤을 때는 지금 무형의 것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고 가격을 책정하기 어려울 정도의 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돈은 있는 돈이야 뭐 인건비 말고 드는 돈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익률이 큰 것이고, 팔란티어의 이익을 보고 나서 여러분 많이 아시는 우리 빅쇼츠의 주인공이었던 이천팔 년 모기지 때 숏을 걸어가지고 사조 원을 벌었던 아주 유명한 투자자가 이번에 팔란티어 실적을 보고 팔란티어한테 옵션을 걸었다가 큰 돈을 잃었습니다. 아주 뭐 거대한 투자자, 거대한 자본가 자체도 이 에이아이라고 하는 것이 흔들리고 있는 상태는 맞긴 하다. 결론적으로 엔비디아는 탄탄한데 이익은 줄어들 수 있겠다. 그 다음에 팔란티어는 새로운 프론티어 맞는데 여기에서 뭔가 터져주지 않으면은 에이아이가 버블일 수도 있겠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결국 에이아이 버블 얘기는 투자 심리의 왜곡, 즉 사람들이 너무 불안해서 생긴 말뿐일 가능성이 있나요?
버블은 당연스럽게 우리가 지금 주식을 하신 분들도 많이 있고 기술에 관심 있는 분들도 많은데, 일단 미국 주식부터, 미국은 항상 우상향한다는 것도 있긴 하지만 우리나라가 약 이십 년에 이 코스피 박스피라고 하는 걸 탈출했던 <laughs> 말도 안 되는 상황이고 지금 새로운 국면에 접어든 상태이죠. 어디가 하방까지 있는지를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투자하신 분들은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조그만 작은 뉴스에도, 그 다음에 게다가 워낙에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얘기할 수 있는 어떤 학자들 아니면 투자자들이 얘기하는 버블에 대한 좀만 이슈만 있어도 바로 빠지고, 아니면 혹은 미중 무역 갈등 같은 거나 특히 미국이 독특한 나라가 돼버리지 않습니까? 정말 뭐 민주주의적으로나 자본주의적으로 강력한 회사라고 나라이기도 하겠지만 그런 것들의 위치가 이 관세 혹은 이제 뭐 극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위축되고 있는 상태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투자자들에게 불안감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를 보자면 첫 번째로는 경제적으로 너무나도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불안 심리가 강할 수밖에 없고요. 두 번째로는 정치적으로 봤을 때 격변이기 때문에 이 격변이 어느 정도의 위치, 어느 정도의 불안을 가질지 알 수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 지금 이제 미국으로 보자면 우리가 이제 미장으로 볼 수 있다면은 미국은 계속적으로 오비비에이 법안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What Beautiful 뭐 이런 법안 해가지고요. 계속 아이티 기업들에게 감세해주는 조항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계속 돈을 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계속 기대할 수 있긴 하지만 지금 위험한 건 무엇이냐? 미국이 트럼프가 관세를 해가지고 세금을 얻다고 하긴 하나 그 관세가 결국에는 미국 소비자 물가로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미국은 생산보다는 소비로서 삼 대 칠 정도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소비자 물가로 결국에 반영되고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제 관세를 올렸던 그 값이 아직까지 기업들은 버티고 있습니다. 가격을 올리지 않고 있거든요. 당장에 가격 올렸다고 관세가 프리 마켓이었다가 십오 퍼센트 올렸다고 해서 삼성전자의 세탁기가 값이 올라가진 않습니다. 버티고 있거든요. 좀 있으면 이제 아마도 가격을 올릴 가능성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소비자 물가가 올라갈 것입니다. 소비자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 당연히 경제적으로 불안하게 되겠죠. 이런 것들의 사이클이기 때문에 미국 경제가 불안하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투자하신 분들께는 인플레이션 자체가 기본적으로 긴축을 얘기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긴축에서 당연스럽게 투자 규모는 줄어들 것이고 이것의 연관성을 뻔히 알기 때문에 불안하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경제적 현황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언제까지 오를 것인가에 대한 불안감 당연히 있을 것이고요. 두 번째, 정치적으로 불안한 녀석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겠다. 그래서 이제 이 불안이라고 하는 것은 이 상황에서는 믿을 것은 에이아이가 어디까지 우리가 신장될 것인가, 다시금 기술적으로 어느 정도 만들 수 있을 것인가, 두 번째로는 경제적으로 얼마나 가치를 만들 것인가, 이 두 가지로 계속 규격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이 두 가지 여부, 어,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 기술적인 가치 여부는 여전히 의문이기만 하면서도 이 의문이라고 하는 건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의문을 결국에 뚫으려고 하면은 구글이 살아남은 방식, 여러분 구글의 서비스는 우린 지메일과 구글 드라이브 쓰고 있지만 무료죠. 근데 우리가 구글이 돈을 버는 방식은 바로 광고 때문에 돈을 벌고 있습니다. 비투씨로 우리가 알고 있는 구독료 받아서 돈을 벌고 있지는 않거든요. 말하자면 이 형태의 에이아이 인프라가 기술적으로 어떻게 산업으로 적용돼서 투비의 마켓으로 들어올 수 있을 것인가 여부가 결정되는 시점이 아마도 기술적인 접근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게 안 된다고 치면은 오픈 에이아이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현재 지금 보시면 오픈 에이아이는 주가가 아니래도 구글의 주가가 계속 오르는 가장 큰 이유는 구글이 무엇인가 엘엘엠도 갖고 있고 데이터도 갖고 있고 기존의 산업도 갖고 있다. 이 측면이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구글이 올라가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결국에 거기서 승자는 하나 혹은 두 개밖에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형태가 에이아이가 실제 비투씨라고 하는 구독료에서 비투비로 바뀔 수 있느냐 없느냐가 기술적인 가치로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바로 경제적 가치로 봤었을 때 과연 실제의 각 회사들, 빅테크 회사들이 얼만큼 빚을 내서 이 투자를 계속할 것인가. 지금까지 빚이 별로 없었다. 자기 자본을 했다. 이것들이 실제로 빚을 내기 시작한 시점이 이번부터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부터 한번 우리 일 년 정도를 지켜봐서 이 버블을 통해서 계속 인프라 투자가 어떻게 경제적 가치로 옮겨갈 수 있는가를 봐야 될 것이고요. 그것이 옮겨가지 못하고 계속 부채만 세게 된다면 버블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에서 십 년 동안 엔지니어와 인사팀에서 일을 했었고요. 십 년 동안 반도체 업계에서 일을 한 박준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반도라고 하는 한국 반도체 도전, 반도체 교육업체, 영상업체를 이끌고 있고, 그다음에 한국 반도체 미래의 삼 년, 반도체를 사랑하는 남자라고 하는 반도체 책을 썼습니다. 구독자분께서 어떤 기술적인 내 어떤 이해하기 쉬운 내용과 그다음에 투자에 도움될 수 있을 내용을 오늘 함께 나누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